OKPOS 케이 투 키오스크 사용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초기 비밀번호는 일이삼사입니다. 판매가 버튼을 눌러 키오스크 모드를 선택해 주세요. 주문 및 카드 결제. 고객이 터치로 메뉴를 선택한 후 포장 여부와 결제 수단을 선택합니다. 카드 결제는 카드를 투입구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결제가 완료되면 카드를 제거해주세요. 카드 결제 취소. 오른쪽 상단 화면을 두 번 터치한 뒤 비밀번호 일이삼사를 입력해 관리자 모드로 접속합니다. 다시 한번 비밀번호 일이삼사를 입력합니다. 왼쪽 메뉴에서 판매 관리를 선택해 주세요. 영수증 관리로 이동해 취소할 거래를 선택하고 반품을 눌러주세요. 카드를 다시 넣고 승인 취소를 진행하면 됩니다. 필요하면 달력에서 날짜를 선택해 지난 거래도 취소할 수 있습니다. 결제 수단에서 네이버페이를 선택하고 큐알코드나 바코드를 스캔해주세요. 네이버페이로 결제한 건은 네이버페이로 취소가 가능합니다. 오만 원 이상 결제 시에는 고객의 사인이 필요합니다. 영수증 재출력. 영수증을 다시 출력하려면 재출력 버튼을 터치하면 됩니다. 품절 처리. 품절 처리를 위해 오른쪽 상단 화면을 두 번 터치한 뒤 비밀번호 일이삼사를 입력해 관리자 모드로 접속합니다. 이어서 종료를 누르고 오케이포스를 선택합니다. 다시 한번 비밀번호 일이삼사를 입력합니다. 왼쪽 메뉴에서 판매 관리를 선택해 주세요. 품절 메뉴에서 원하는 상품을 선택해 품절을 적용해 주세요. 품절 처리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프린터 용지 교체.
프린터 용지가 다 소진되면 오픈 버튼을 눌러 커버를 열고 남은 심지를 제거합니다. 새 용지는 흰면이 위를 보게 장착하고 가이드에 맞춰 넣어주세요. 전원 및 랜선 연결. 장비 후면의 커버를 열고 전원 코드와 랜선을 각각 포트에 연결합니다. 전원 코드를 연결하면 장비가 자동으로 부팅됩니다.